최근 홍콩 여행을 다녀왔었는데요. 아시아에서는 최초 올해 칠월에 개장한 호날두 박물관인 씨알 세븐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어떤 모습인지 같이 구경해 보시죠. 위치는 침사추이에 있는 유명한 쇼핑몰인 케이 일레븐 뮤제아 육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했는데 들어가는 입구부터 눈길을 확 끌더라고요. 어, 입장료는 백구십이 홍콩 달러입니다.
Adoni, Adoni, and then that time, um, he doesn't have any mm, salary, but he got two kids of the uh, football club is uh, his next destination.
여기서는 호날두가 처음 축구를 시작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포함 그의 축구 인생 전부를 전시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 어릴 적 집안 형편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서 축구 하나만 바라보고 정말 열심히 훈련을 했다고 하고, 유소년 시절에는 이제 룸메이트였던 호세 세메두와 가장 절친하게 지냈다는 점, 그리고 그가 실제 지냈던 방의 모습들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어요.
And then during that time, he already made sixty goals. He, he was living in a tiny uh, football sporting club. This is a one point one ratio. Uh, it's the real life. During, during that time, you can see in the picture. And then the right hand side is his friend, Miguel.
아, 친구.
First soccer boots that he wore, but it is the same model, but it's not the original because Manchester Carrick, and this is the first soccer boots that he wore, but it is the same model, but it's not the original.
첫 프로 생활도 스포르팅 리스본에서 했는데 그때 호날두가 신었던 축구화 이 같은 디자인 제품도 전시가 되어 있었어요. 어, 중앙 부분에 조금 재미있는 체험 공간들이 몇 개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카메라로 사진을 찍게 되면 그 한때 유행했던 지브리처럼 이렇게 합성된 사진이 기념품으로 나오게 됩니다.
And here is the uh, Cristiano's uh, YouTube channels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 정도 되었더라고요.
set up and then in the same ratio, and then you guys can uh, sit on the sofa.
처음에 개설하자마자 약 이십 분 만에 백만 구독자를 달성했고, 현재 지금 기준으로 칠천육백오십만 명의 엄청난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I can help you to take 아, 오케이. Yeah. Yeah, that is
좀 부럽네요. 지금 보시는 이 장소는 호날두 선수가 유튜브를 촬영할 때 쓰는 세트장을 구현해 놓은 곳인데, 어, 이렇게 실제 앉아보니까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uh, the coach Alex Ferguson saw him on the football field, and then he said that we are not leaving this kid behind.
다시 축구 이야기로 넘어와서 이제 스포르팅 시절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경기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퍼거슨 감독 눈에 띄게 됩니다.
So if we are not taking this kid with us, then we are not. So, so they is yours.
그래서 같은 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을 하게 되고요.
So you can see this is uh, historical moments, and also it's uh, in work here.
뭐 축구 좀 좋아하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나라의 해버지라고 불리는 박지성 선수와 이 시기에 함께 뛰어서 더 많이들 잘 아실 것 같아요.
And then the number seven, this is the real number of uh, Ronaldo. And then so left hand side, you can later take more detailed uh, video about of each club. It's a teamwork award. This is a English, and then we can see the E F A Player of the Year as well.
실제 이 시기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정말 많은 우승과 함께 많은 트로피를 들어 올린 것으로도 유명하죠.
And this is, this is the uh, jersey that he was wearing during the U E F A Champions.
호날두 좋아하는 팬들이
또 이 씨알 세븐에 오면 볼 수 있는 것 중에 이 호날두 선수가 이천팔 년도에 발롱도르를 처음 받았는데 이게 복제품이 아닌 진본을 전시해 놨더라고요.
역사를 볼 수 있는 발롱도르, 와, 이천팔 년도에 받았던 발롱도르.
그래서 실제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같은 해에 받았던 이 골든 부츠 역시 진품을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이천팔 년도에 받은 골든 부츠라고 하네. 어, 이거 반짝반짝하게 호날두 쓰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이제 디지털 공간은 이 호날두 선수의 골 세레머니, 시우라고 하죠.
멋있긴 하다.
이제 요거를 그래픽화 해놓은 곳인데 영상을 찍을 때 음영을 좀 어둡게 하시면 더 잘 나온다고 합니다.
과연 자기 전
Room of uh, Ronaldo's.
다음 장소는 이제 호날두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레알 마드리드라는 팀으로 이적을 하게 되는데요.
This is a copy version of his dressing room in
그때 당시 이제 라커룸의 모습을 구현해 놓은 곳인데, 근데 정말 과장이 아니라 이게 진짜 디테일이 엄청 잘 표현되어 있어서 가까이서 보면 실제 선수가 옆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거든요.
아, 진짜 리얼하다.
여기는 포토존이라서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On the sideway is a FIFA Cup Awards, and then the um you can find out uh, the red one what he always wearing.
이후 이어지는 곳은 역시 레알 마드리드 시절 뭐 업적들이나 트로피들도 나열되어 있고 실제 그 당시 신었던 축구화도 전시되어 있었어요.
Others are so clean. This is uh, more dirty, you can see.
어, 실제 신었던 거라서 이게 이 리얼함이.
지금 이 장면도 역시 레알 마드리드 시절인데 이 당시 오버헤드킥을 하는 한 장면을 표현해 놨는데 공의 타점이 무려 이 점 삼팔 미터였다고 해요.
그냥 점프해도 이 삼 안 돼. 아, 이 점 삼팔 미터를.
몸은 공중에서 일 점 사 미터 정도가 떠 있었다고 하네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니, 키보다 높아졌어.
레알 마드리드 시절에 정말 많은 수상을 받았고 이후 서른세 살이라는 나이에
말도 마.
What is the meaning of this?
이탈리아 명문 클럽 유벤투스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Do you know why he's doing this?
아,
지금 보시는 이 포즈는 이제 일반 축구선수한테는 서른세 살이라는 나이가 사실 적은 나이가 아니거든요. 하지만 내가 이곳에 있고 뭐 더 보여줄 수 있다라는 약간 자신감을 내비쳤는데 어, 실제로 유벤투스 시절에도 정말 많은 골을 넣었고 역시 클럽에서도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게 되고요.
Goals by himself. So it also bring a really good uh, got a really good goals record in that time. And then he also win the
보면 진짜 이 호날두 선수는 축구 실력만큼은 정말 그 누구도 뭐 소위 말해서 깔 게 없는, 흠잡을 데가 없는 이제 그런 실력들을 항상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CR7 뮤지엄이 있다고 해서 현재 이 호날두 선수가 은퇴를 한 게 아니고 알 나스르라는 사우디 클럽에서 현재도 굉장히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엄청난 조건으로 이 년 재계약까지 했죠. 역시나 사우디 리그에서도 트로피를 들어 올리고 또 계속해서 뭐 해트트릭 한 경기에 뭐 골을 세 번 넣는 이런 아직까지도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living legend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 공간은 이제 호날두 선수의 국적인 포르투갈과 관련된 공간인데, 어, 그 골을 넣었을 때 보통 축구 선수들마다 이제 제스처, 세레머니가 있는데 이 호날두 선수는 시우라고 하는 이 본인만의 굉장히 독특한 유명한 포즈가 있어요. 저도 어설, 어설프지만 한번 따라해 봤습니다. 포르투갈 국가대표로도 활동하면서 당연히 뭐 주장 완장도 오래 착용을 했었고, 최근 올해 열렸던 UEFA 네이션스 리그에도 대표팀에 차출되어서 어, 파이널 득점왕까지 차지하는 그런 엄청난 저력을 보여줘서 많은 사람들을 역시 놀라게 했습니다. 마지막 공간은 이제 호날두의 가족들, 이 사진들을 이제 좀 모아놓은 그런 공간이었는데, 뭐 정말 가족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으로 좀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하죠. 관람을 마친 이후에는 이제 굿즈샵도 나와서 잠깐 구경을 했는데, 초대를 받아서 이 머그컵이랑 노트 이런 굿즈도 좀 가볍게 감사하게 받았고, 여기서는 이제 호날두 선수와 관련된 뭐 다양한 굿즈들을 보고 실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번에 홍콩 여행을 가서 최근에 오픈한 CR7 직접 다녀왔었는데, 어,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오셔서 구경을 해보셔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